반갑습니다. 구산사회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이천이십이 년 중장년 일 인 가구 맞춤형 프로그램 참가자 추첨을 진행하게 된 저는 담당자 최준환입니다. 금일 추첨을 진행하게 될 프로그램은 나도 바리스타입니다. 신청자 현황입니다. 총 열여덟 분께서 신청해 주셨으며 일 순위 신청자가 열한 분입니다. 정원이 열 명이기에 일 순위 신청자분들 중에서 참가자 열 명, 그리고 대기자 한 명을 선정하겠습니다. 좌측 접수 명단을 보시면 일 순위로 나도 바리스타를 신청해 주신 분들의 성함과 전화번호를 제가 미리 기재해 놓았습니다. 바로 추첨하겠습니다. 이렇게 나도 바리스타 프로그램 열 명의 참가자와 한 명의 대기자가 선정 완료되었습니다. 선정되신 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연락드리겠으며 추첨된 명단은 홈페이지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